어, 구룡공소라는 곳에 지금 와 있거든요. 안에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살짝만 보고, 조용히 살짝만 보고 가겠습니다. 아무래도 종교시설이다 보니까.
구룡공소는 천팔백십오 년 경상도 지역 박해였던 을해 박해를 피해 신앙을 지키기 위하여 이주해온 교우들에 의해 만들어졌다. 공소가 있는 구룡산은 해발 육백칠십오 미터 높이의 산으로 피난하여 숨어 살기에 적합한 천연의 지세이다. 이렇게 박해 상황 속에서도 신앙을 지켜나간 구룡공소는 이후 함양, 영천, 경산 등 주변 지역 신앙줄기의 뿌리가 되었다.